호주 오기 전엔 다들 그러더라고요. 가면 다 있어. 근데 막상 살아보면요. 있긴 있어요. 근데 비싸고 퀄리티 애매하고 내 몸에 안 맞아서 멘탈 나가는 순간이 진짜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호주정착 후회템 top 5, 그 중에서도 이건 진짜 한국에서 꼭 사와야 한다 싶은 아이템만 골라서 말씀드릴게요. 돈, 시간, 체력 다 아껴주는 꿀 정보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그중 제가 가장 강력하게 1위로 꼽은 아이템은 바로 안경테입니다. 저는 아이 안경 때문에 처음으로 호주 안경점에 갔었어요. 처음엔 Don't move 막 하면서 얼굴을 3D로 스캔하는데 오, 최첨단 막 그랬거든요. 그런데 그게 끝이었어요. 한국처럼 당일 맞춤, 당일 피팅은 당연히 없고 안경 나오기까지 2주 기다려야 됐고 받고 나서도 피팅했는데 자꾸 흘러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그 흘러내리는 것 때문에 안경점을 3번을 왔다 갔다 했어요. 문제는 갈 때마다 직원이 다 달라가지고 피팅 이력 공유도 안 되고 흘러내리면 또 오세요? 이러고 말더라고요. 게다가 호주는 서양인 기준이라서 어린이용 안경테 자체가 얼굴에 맞지 않는 경우가 많대요. 특히 우리 애처럼 <laughs> 두상이 크면 어린이용은 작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른용 테로 맞췄는데 그게 또 무겁고 안경 다리는 아이 얼굴에 비해서 길고 코받침은 크고 그러니까 안경이 계속 흘러내리더라고요. 다시 피팅하러 갔더니 또 너무 조여나가지고 콧대에 빨간 자국까지 생기고요. 여기에 결정적으로 마음이 불편했던 건 가격이었어요. 한국에서는 메이커 아니라도 한 10만 원 정도면 품질 좋은 어린이용 안경테를 충분히 구할 수 있었는데 여기서는 제일 싼 것도 20만 원이 넘더라고요. 같은 돈 주고 한국에서 예쁜 거 가벼운 거 맞출 수 있고 피팅 때문에 고생 안 해도 되는 걸 아니까 그걸 알면서 호주에서 2배나 주고 안경테 사기가 속이 너무 쓰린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특히 안경 끼는 아이가 있는 집이라면 꼭 한국에서 미리 안경 맞춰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품질도 좋고 가격도 합리적이고 맞춤 피팅까지 한 번에 끝나잖아요. 그리고 가능하시면 여분의 안경테를 한두 개 정도 더 사서 가져오시는 것도 좋은 방법 같아요. 호주에서는 안경테만 가져가도 알 맞춰주는데 큰 문제는 없고 오히려 싫은 내색 없이 자연스럽게 진행해주는 편이더라고요. 두 번째는 초등학생 아이 실내복이에요. 본격적으로 이야기하기 전에 잠깐 양해 말씀 먼저 드릴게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호주 온 지 5개월 된 초등아이 키우는 엄마 입장에서 정말 겪으면서 불편했던 것들 위주로 드리는 이야기예요. 호주 준비 영상들 보면 대부분 워홀 준비하시는 분들 중심이다 보니까 저희처럼 가족이 함께 이주하는 경우에 딱 맞는 정보는 찾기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막 이주 초기 단계다 보니까 오히려 이방인의 시선으로 아직 한국 기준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불편한 점이 정확히 보일 수 있는 시기인 것 같아요. 시간이 지나면 이 모든 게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익숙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전에 한번 정리해두고 싶었거든요.
아마 몇 년 지나고 누가 저한테 호주 갈 건데 뭐 챙겨가야 돼? 이렇게 물으면 저도 그때는 지금의 고생 다 잊고 그냥 와서 사, 돈이나 들고 와 이렇게 말할지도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아직 한국 패치가 완전히 지워지지 않았을 때 진짜 실생활에서 멘붕 온 아이템들만 추려서 영상으로 남기려고요. 또 한 가지! 호주는 초반에 차 구할 때까지 뚜벅이 생활하는 경우가 많아요. 한국처럼 마트 가서 대형 카트에 가득 담아올 수 있는 게 아니라 마트조차도 버스를 타고 가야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 제가 지금 말씀드린 아이템 중에는 호주에도 있긴 있지만 쉽게 구할 수 없거나 차가 있어야만 갈 수 있는 한인타운이나 코스트코 같은 곳에 있어서 접근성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정리하면 지금부터 말씀드릴 건 호주에도 있지만 구하기 어렵거나 한국 대비 가격이 비싸거나 품질이 떨어져서 실제로 살면서 아쉬웠던 아이템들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두 번째는 바로 아이 실내복 이야기입니다. 저희 애는 열이 많고 땀도 많이 흘리는 편이라서 하루에도 내복을 두세 번 갈아입어요. 근데 저희가 집 구하는데 한 달 걸리고 그 이후에 방학 기간에 입학 신청을 해서 학교 들어갈 때까지 거의 2달을 집에 있었거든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집에서 실내복만 입고 생활했는데 한국에서 가져온 내복이 턱없이 부족하더라고요. 새로 살려니까 차도 없고 뭘 어디서 사야 될지도 모르겠고 결국 쇼핑몰에서 하나 사봤는데 반팔은 아예 찾지도 못하고 긴팔 내복 하나 샀는데 2만 원도 넘더라고요. 근데 품질은 한국보다 훨씬 떨어졌어요. 그래서 깨달았어요. 한국에서 10,000원짜리, 10,000원대 편면이나 40수 실내복 넉넉하게 사오면 훨씬 편하겠구나. 자주 빨아 입어야 하니까 건조기 돌려도 되는 제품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남자용 반팔 와이셔츠입니다. 저희 남편은 주재원이라서 주 4일 이상은 와이셔츠를 입거든요. 그런데 브리즈번은 시티 근처에 계시면 차로 가나 걸어가나 시간이 비슷한 데다 시티는 주차가 까다로워서 저희 남편은 출퇴근을 주로 걸어서 해요. 그러다 보니 퇴근하고 오면 셔츠가 다 땀으로 젖더라고요. 그래서 반팔 와이셔츠 하나 사주려고 했더니 여기는 막 대부분 하와이안 셔츠 아니면 체크무늬 셔츠, 그것도 아니면 막 두껍고 구김 심한 옥스포드 셔츠 이런 거밖에 없더라고요. 한국처럼 구김 없고 신축성도 좋고 딱 기본 핏에 출근용으로 깔끔한 반팔 셔츠는 찾기가 진짜 힘들었어요. 한국 백화점이나 아울렛에서 막 두 장에 5만 원 하는 그런 셔츠들, 그거 스쳐갈 때 몇 장만 사올 걸 얼마나 후회했는지 몰라요. 특히 땀 많이 흘리시는 분, 여름에도 출근 복장 깔끔하게 입어야 하는 분들은 한국에서 미리 챙겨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번째는 여름용 이불이에요. 브리즈번은 연중 온화하긴 한데 실내는 덥고 통풍이 안 되는 날도 많아요. 저희처럼 열 많은 집은 시어서커 혼이불이나 냉감 이불이 정말 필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그런 제품들 어디서 파는지도 모르겠고 대형마트에 있는 건 대부분 덥고 두꺼운 제품이에요. 게다가 세탁기도 용량이 대부분 8kg 정도? 그래서 이불 빨래 돌리는 것도 부담이에요. 한국처럼 얇고 시원하면서 세탁기에도 쏙 들어가는 여름 이불, 이거는 정말 한국에서 사오는 게 현명한 것 같아요. 호주 양모 이불 좋다 막 그러는데 자주 빨 수 없고 땀 많은 사람한테는 답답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초경량 우산 겸용 양산입니다. 브리즈번은 비가 자주 오는 곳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우산이 필요 없는 건 아니에요. 비가 왔다 하면 잠깐 왔다가 또 금방 개거든요.
문제는 파는 곳이 정말 없고 대부분 무거운 장대 우산뿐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정착 초반에는 차 구하기까지 어쩔 수 없이 걸어 다녀야 될 일이 많은데 브리즈번은 아침 8시만 돼도 햇볕이 아주 강하거든요. 특히 브리즈번의 평균 자외선 지수는 8 이상, 여름철에는 11 이상으로 위험 수준이래요. 10분에서 15분만 노출돼도 화상을 입을 수 있는 수치라서 양산 없이는 진짜 못 다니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초경량 양우산을 가방에 항상 넣고 다녀요. 햇빛 강한 날에는 양산, 그리고 갑자기 비 오면 우산. 이걸 동시에 해결할 수 있고 무게도 가볍고 사이즈도 작아서 딱 좋아요. 그런데 이런 제품은 호주에서 못 찾겠어요. <laughs> 저처럼 걸어서 아이 학교 데려다주고 장 보러 가실 분들은 꼭 챙기시길 바랄게요. 이거 일본 제품인데 이거 진짜 가볍거든요. 초경량. <laughs> 정리하자면 지금까지 말씀드린 건 다 있긴 한데 없으면 멘탈 나가는 것들입니다. 현지에서도 살 수는 있지만 비싸고 내 몸에 안 맞고 그런 거 찾으려면 시간과 정성을 들여야 돼요. 그러니까 정말 필요하고 자주 쓰는 것들은 한국에서 미리 챙겨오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래야 호주에서 여유 있게 스트레스 없이 시작할 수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도 호주 정착하면서 겪은 시행착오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